초록복어는 기수어입니다. 기수어란 바닷물과 민물이 만나는 강어귀에 사는 물고기입니다. 담수어란 강과 호수 등의 담수에서 서식하는 물고기입니다. 약알칼리성 해수 환경을 선호하므로 염도를 맞출 때는 천일염같이 사람 먹는 소금은 하지 말고 꼭 수족관에서 해수염을 구해서 비중을 맞춰주세요. 사육 환경이 담수인지 기수인지 확인해주세요. 담수 환경이었다면 담수에 입수시키고 천천히 기수화 시켜줘야 합니다. 온도는 25도에서 28도를 유지해주세요. 농도에 굉장히 민감한 물고기이므로 어항에서 노폐물의 독성이 강해지지 않도록 여과 시스템을 충분히 준비해야 합니다. 주기적으로 물을 갈아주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바닥이나 여과기에 배설물 및 이물질이 생기므로 먹고 남은 먹이, 배설물 등 이물질 발견 시 즉시 제거해주세요. 조명은 하루에 너무 많이 틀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검게 변하므로 적당히 빛을 쬐 후엔 꺼주세요. 초록복어도 휴식이 필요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어항 밖으로 점프해서 죽는 일이 정말 많으므로 어항 뚜껑은 반드시 구해서 맞춰주세요.